안녕하세요. 좋은 집 살고 싶은 집 소개해드리는 알지의 장실장입니다. 이곳은 화성시 비봉면이고요. 주변에 초중고 다 있고 마트도 있는 아주 살기 편안한 곳입니다. 오늘은 오십 평 복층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래층과 위층 모두 합해서 실사용 평수가 오십 평이나 되는 곳입니다. 정말 운동장 같은 넓은 집입니다. 주차장도 한 대씩 모두 가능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올라가서 넓은 집 보시겠습니다. 화성시 비봉면 빌라 중에 여기는 복층입니다. 제가 복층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전실인데요. 어, 전실이 가로로 넓은 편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 타일로 벽면과 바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폴리싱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른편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상부와 하부가 나누어진 그런 구조입니다. 중간에 매립장 되어 있습니다. 여섯 칸으로 되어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중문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삼 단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들어가시면 바닥, 주방, 거실, 방 세 개 전체가 강마루로 되어 있고 우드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와우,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넓지요? 네, 한 면은 수도가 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곳에 세탁기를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작은 것은 그런 공간이 입구에 있습니다. 여기 복층이라서 이 층 올라가던 계단이 있고 그 첫 번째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음, 메인 욕실이 약간 비스듬하게 이 면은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파티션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해바라기 수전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거울장, 거울장으로 된 수건장 되어 있습니다. 폴리, 어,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는 그레이톤, 그리고 벽은 브라운톤으로 되어 있는 타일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정말 넓은 거실과 넓은 주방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방부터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방 아래 상부와 하부가 다른 톤입니다. 상부는 아이보리 톤, 하부는 우드 톤으로 바닥과 같은 톤을 유지하고 있어서 연결되는 느낌 듭니다. 상판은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싱크볼 구성이 되어 있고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앞에 거실과 맞통풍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벽도 화이트 톤 타일로 되어 있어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삼 구 가스 쿡탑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아주 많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 자리가 아주 넓죠? 정말 육 인용 식탁 여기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난 이건 싫어 하시는 분은 옆에 식탁을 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이곳에 냉장고 양문형 두 대 놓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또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어, 이곳에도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이 면은 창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앞에 가리는 게 진짜 없네요. 이곳은. 여기에서 출발을 하시면 아주 넓은 거실 여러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여기선 뛰어다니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네요. 아주 넓어요. 거실이 사 점 육 미터. 네, 거실 폭은 사 점, 아, 팔 미터. 네, 사 점 팔 미터가 나옵니다. 정말 네, 제가 두 번 왔다 갔다 해야 될 그런 거리인 것 같아요. 한 면은 타일, 한 면은 벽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자리, 실링팬 놓여 있습니다. 월패드 있고 온도 조절기 또한 있고요. 넓은 창호 준비가 되어 있고, 어, 바깥쪽으로 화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안방이에요. 안방이 아주 넓어 보이죠? 삼 점 칠, 삼 점 삼 이런 규격의 방입니다. 에어컨 자리 있고요. 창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넓어서 침대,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시면 붙박이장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그리고 드레스 공간도 아주 넓게 되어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보시면 드레스 공간이 이렇게 약간은 기역자로 되어 있는 드레스 공간이에요. 그래서 시스템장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옷 충분히 거실 수 있고 또 수납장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옷 수납하시는데 어려움 없으실 것 같고요. 이곳에 작게 환기창도 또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 있는데 부부 욕실 어, 넓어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 벽은 브라운 톤.
어, 샤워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해바라기 수전으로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선반도 있습니다. 세면대, 그리고 변기, 젠다이 선반, 수건장까지 아주 넓게 메인 욕실 못지않게 나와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자, 자, 이렇게 이곳은 넓은 또 거실을 지나서 방 두 개가 나옵니다. 이 방도 상당히 커요. 이 점 구, 삼 점 일 이런 규격의 방이에요. 어, 방 안방에 나는 장롱을 놓기 싫다 하면 이 방에 네, 붙박이장을 꾸미셔도 충분할 그런 규모의 방이 되겠습니다. 붙박이장, 침대 놓을 수 있고 책상도 놓을 수 있는 규격의 방입니다. 창호 준비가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 있습니다. 에어컨은 이 방엔 없습니다. 이 방을 지나시면 방 하나가 또 있어요. 아, 약간 꺾여 있는 그런 방입니다. 그래서 저 안쪽까지, 어, 하면은 사 점 영 미터, 여기까지 하면 이 점 칠 미터, 그리고 삼 점 영 미터 이런 규격을 가진 방이에요. 이 방으로 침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책상 많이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이곳은 에어컨이 있습니다. 창호도 준비가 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도 있습니다. 맞은편에 보시면 계단이 있죠. 이 층 올라가는 공간이고요. 계단 아래에 저렇게 수납 공간 창고 형식으로 팬트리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이 층에서 올라오시면 이 층과 일 층을 분리하는 이 문이 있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겁니다. 여기는 다락이 아니에요. 이 층 방이에요. 이렇게 제가 서고도 이만큼 공간이 남습니다. 키 백팔십인 분도 충분히 설 수 있는 것 같아요. 창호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 보십시오. 이쪽으로 거의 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은 정말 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넓은 공간 여러분이 충분히 정말 침대도 놓고 가구도 놓고 꾸며서 방 하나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또 오른편으로도 이런 공간이 있어요. 와, 이 공간 여러분, 여기도 침실로 충분히, 아니면 거실로, 운동하는 곳으로 충분히 여러분의 그 어떤 생활 편의에 따라 꾸미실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제가 여기에서부터 한번 재볼까요? <laughs> 넓고 긴 쪽으로 재볼까요? 네, 짧은 쪽으로 육 점 사 미터. 여기까지만 육 점 사 미터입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을 와우, 여러분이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밖에 공간이 또 있어요, 여러분.
테라스가 보입니다. 테라스가 아주 넓어요. 이 테라스 여러분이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 복층 공간, 그리고 넓은 테라스, 이 공간을 여러분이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도 사억대 초반밖에 하지 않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이 이 넓은 집을 분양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분양 시작한 곳이거든요. 빨리 와서 여러분 선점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좋은 집 여러분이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지로 상담해 주세요.